반갑습니다. 여기 아마추어를 위한 골프스윙 클리닉의 댄서진입니다. 요즘에 제가 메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도움이 되시나 모르겠네요. 오늘 또 메일로 보내드린 내용은 개념의 문제예요. 스윙에 관한 개념인데 정말 단적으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메일로 보내드린 내용에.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냥 골프를 좀 쉽거나 아니면 제가 생각하는 좀 제대로 된 개념, 제대로 된 개념이란 것 자체가 저 혼자만 그냥 아 이게 맞다 이런 게 아닌 제 친구 세미프로 친구도 있고 물어보고 저 스스로도 많이 비교해보고, 그리고 실제 골프는 어떻게든 이제 공이 날아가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예전에 제가 저도 마찬가지 유튜브를 보고 레슨을 보고 이것저것 제 나름의 생각을 가지고 연습할 때 그때 맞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지금 보면 다 틀렸거든요. 그게 한 제가 구력이 이제 9년이 넘어가니까 한 6, 7년, 한 7년 정도 될 때까지도 나는 맞았다. 유튜브를 엄청 많이 그때도 많이 올렸죠. 그게 맞다라고 생각한 내용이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도 물론 공도 잘 날아가고 점수도 어느 정도 나오고 거리도 많이 나왔지만 지금의 개념으로 생각했을 땐 그때는 아 생각이 미흡했구나, 깨달았던 게 다 아니구나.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겠죠. 지금도 제가 실력이 생기고 구력이 생기면 생길수록 또 한 10년 뒤, 20년 뒤 깨달으면은 지금 또 내용이 또 틀릴 수도 있겠지만 지금의 기준에 생각했을 때 예전에 깨달았던 내용과 지금의 깨달았던 내용이 단적으로 뭐가 다르냐, 그리고 스윙이 어떻게 발전을 했냐에 대한 단적인 거를 제가 메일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냥 예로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적인 아마추어들이 생각하는 골프 스윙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어드레스라고 팔을 몸에 쪼은 상태에서 몸통 회전을 해서 몸통으로 친다. 근데 여기서 허리만 쑥 잘 들어가면은 폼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초보 때 폼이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허리 굉장히 잘 돌리는 사람들. 그래서 폼이 좋다, 너는 금방 늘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안 늘어요. 더 힘들어요. 왜냐면 초보 때 폼이 좋다라는 말은 보기엔 좋지만 그 안에 내장돼 있는 그런 스윙의 기술이나 그거는 당연히 안 좋겠죠. 초보니까. 근데 그게 남들이 좋다라고 좋다라고 하니까 자꾸 그냥 그 방법식대로 계속 연습을 하니까 실제로 자기가 뭐가 안 좋은지를 못해요. 왜냐면 자기는 처음 때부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때부터 공 잘 맞추고 춤을 췄으니까 몸회전도 굉장히 좋았고 몸을 굉장히 잘 쓰기 때문에 공을 잘 맞추니까 옆에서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저는 진짜 잘한 줄 알았어요. 그러면서 깨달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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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다가 실제로 이제 개념이 많이 바뀌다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면 아 내가 처음에 잘한다라고 했던 그런 듣고 그거를 계속 꾸준히 하면서 깨달았던 것들은 지금 깨달은 것에 대비해서는 굉장히 조금 적은 깨달음이구나, 아니면은 조금 잘못된 깨달음이구나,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더라고요. 어쨌든 일반적으로는 발에 몸을 쪼고 몸을 이렇게 돌리는 거를 일반적인 골프 스윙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제가 그 전까지, 지금 말고 그 전까지는 한 6, 7년 정도라고 생각하는 그런 깨달음으로 골프 스윙을 하면은 한 이런 스윙이 나와요. 요렇게 해도 거리가 또 많이 나가고 뭐 스윙도 어느 정도 괜찮고 뭐 요런 스윙으로 필드에서 싱글도 해봤고 이번도 쳐봤고 거리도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해서 계속 꾸준하게 발전을 시키면 뭐 점수야 계속 좋아지겠죠. 뭐 스윙이 좋다고 점수가 다 좋은 게 아니고 스윙이 안 좋다고 점수가 안 좋은 건 아닙니다. 필드에 얼마나 경험도 골프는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요런 식의 스윙에서 지금 이제 깨달은 스윙은 살살 쳐보면 요런 식의 스윙으로 바뀌었어요. 네, 그게 바뀐 게 불과 한 1년, 1년 반, 2년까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제 딴에는 뭐 남들이 보기엔 별로 안 바뀌었다 생각을 하지만 저 딴에는 정말 완전 근본이, 골프의 근본이 바뀔 정도로 드라마틱하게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왜 바뀌었는지에 대한 내용, 그리고 제가 뭐를 제일 연습을, 정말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있거든요. 뭐를 연습을 많이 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메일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하는 스윙을 그냥 어느 정도, 뭐 요게 7번이다. 그러면 만약에 필드에서 한 150m 정도 날리, 필드에서 저는 아이언으로 거리 많이 안 내거든요. 어쨌든 7번이라는데 150m 정도 낸다고 생각했을 때 이 정도 치면 150m 날아갈 거예요. 약간 뒷땅 났습니다. 그래도 150 가죠? 네. 지금 하는 스윙은 뒷땅이 나도 어느 정도 거리가 나죠. 그전에는 뒷땅이 나면 찍히기 때문에 안 갔는데 지금은 굉장히 채를 끝까지 이렇게 보내줄 수 있기 때문에 뒷땅이 나도 어느 정도 거리를 <laughs> 확보할 수 있는 스윙입니다. 네. 어쨌든 다시 한 150m를 잘 친다 생각하고 이 정도 치면은 지금은 그냥 뭐 괜찮아게 맞았습니다. 그러면은 한 150m 갈걸요? 140에 떨어지고 148m. 그러면 요 정도 치면 실제 필드에서 한 150을 노릴 수 있거든요. 핀에 떨어지고 굴러서 뭐 이렇게 150. 그래서 지금 하는 스윙에서 뭐가 달라졌는지, 그리고 개념 문제예요. 그냥 제가 항상 말하지만 개념을 정확하게 가지고 연습을 하는 것과 개념이 없고 아니면 잘못된 개념을 가지고 연습을 하는 건 차원이 다릅니다. 개념을 제대로 알면은 단 일주일을 연습해도 좋은 방향으로 발전을 할 그런 이제 조짐이 보이면, 개념이 다르거나 당연히 잘못된 상태에서는 10년을 연습하면 10년 동안 발전하는 거에는 10년 동안 후퇴를 해요. 물론 아까 말한 경험이 많으니까 점수야 좋겠지만 계속 스윙이라든지 그런 이제 내가 만들어내는 공을 칠 때 스트라이크, 볼 스트라이킹이라고 하죠. 그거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계속 퇴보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스윙을 가면은 나이가 들거나 구력이 되면 될수록 거리가 줄어요. 예, 스윙이 좋아지면은 점수가 좋고 잘 되더라도 거리가 계속 이제 꾸준하게 늘거나 아니면 기본적인 거리가 나야 되는데, 방금 말한 안 좋은 개념으로 하면은 계속 연습을 하면 점수야 따박따박 잘 쳐고 어프로치하고 숏게임이 잘 되지만 거리가 계속 줍니다. 그런 스윙은 안 좋은 거예요. 어쨌든 제 근본적인 개념, 요거는 근데 정말 간단한 겁니다. 보시면 아, 이런 거야 이러실 거죠. 간단한 내용이지만 그래도 제가 정말 힘들게 7년 8년 연습을 하다가 9년째 접어들면서 정말 진정한 깨달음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내용이니까, 물론 아까 말한 또 한 15년 정도 지나면은 지금 깨달으면 별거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런 내용을 좀 보내드릴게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쳐보면은, 자, 이렇게 툭 그냥 편안하게 툭 쳐도 방향, 특히 이제 약간의 드로우, 요새 구질이 드로우 다 바뀌었거든요. 네, 드로우 구질이 굉장히 멋있죠. 그래서 쉽게 치고 편안하게 치지만 갈거리 다 가고 공을 좀 쉽게 칠 수 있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 제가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마추어를 위한 골프스윙 클리닉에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인증할 수 있는 게시물이 있어요. 거기에 보시고 인증을 해주시면은 제가 메일로 제 깨달음을 보내드리겠습니다.